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아마 모두 잘 아실 겁니다. 어, 이 동화에 등장하는 첫째 돼지는 산기슭에 지푸라기로 된 집을 지었고, 둘째 돼지는 산 중턱에 나무로 된 집을 지었고, 그리고 막내인 셋째 돼지는 산 꼭대기에 벽돌로 된 집을 지었습니다. 아마 첫째 돼지는 집을 빨리 짓고 좀 쉬자는 데 목적을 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막내 돼지는 집을 조금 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짓자는데 그 목적을 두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집을 짓는 것을 목표로 했던 이 첫째 돼지가 볼 때 이 막내 돼지는 참 미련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저 햇빛을 가려주고 바람을 막아줄 정도로만 집을 지으면 되지 뭘 저렇게까지 고생을 사서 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는 우리들은 첫째 돼지가 쉽게 집을 짓고 셋째 돼지를 미련하게 생각했던 그 발상이 참 어리석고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정말로 산기슭에 쉽게 지푸라기나 나무로 집을 지었던 것을 우리가 잘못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단순하게 집을 벽돌로 짓지 않고 나무나 지푸라기로 지었다고 해서 이것을 게으름이나 어리석음이라 말할 수가 있냐는 것이죠. 아기 돼지 삼형제에게 있어서 첫째 돼지가 미련한 돼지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간편하고 지푸라기로 산기슭에 집을 지었다는 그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늑대의 출현이라는 변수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늑대만 나타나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그 첫째 돼지에게 누구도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늑대가 나타났기 때문에 결국에 막내 돼지는 지혜로웠고 첫째 돼지가 미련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 언뜻 보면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가 금방 구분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도 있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도 있다면 누가 보더라도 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훨씬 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고 반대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집을 짓는다고 할 때, 그 사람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고 할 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걸까요? 우리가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라는 상상을 할 때 우리는 자꾸 어떤 해변가나 아니면 아이들이 모래성을 쌓는 모래사장을 떠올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작 바보가 아닌 이상 또는 장난으로 집을 짓는 것이 아닌 이상에 어느 누가 미쳤다고 모래사장에서 또는 해변가에서 집을 짓고 살아갈 생각을 하겠습니까?
오늘 이 비유가 아기 돼지 삼형제에 나오는 것처럼 한 사람은 산 꼭대기에 집을 짓고 한 사람은 모래사장에 집을 짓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좀 더 이 본문을 깊이 살펴보면서 도대체 무엇이 모래사장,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고 무엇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행위인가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오늘 한 가지 가정을 해보고 싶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이 사람 둘이, 한 사람은 산 꼭대기에 한 사람은 모래사장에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둘 다 똑같은 장소에서 집을 짓는데 한 사람은 반석 위에 그리고 한 사람은 그냥 흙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이죠. 같은 곳에서 똑같이 집을 짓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겉에서 볼 때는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집을 짓기 시작한 이 땅은 굉장히 비옥한 땅이고 삽으로 땅을 파면 잘 파지는 그런 땅이었을 겁니다. 한 사람은 집을 짓는 일이 잘 수월하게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 땅 참 잘 골랐다. 이렇게 경치도 좋고 물도 좋고 비옥한 땅에서 땅을 파기도 쉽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집을 짓는 일들이 빨리 완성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옆 사람을 보니까 지금 나는 벌써 땅을 다 파고 기초를 올리고 세우면서 이렇게 어 막 건물이 완성되어 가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 저 사람은 여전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여전히 땅을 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쉽게 살 수 있는데, 건물 쉽게 올릴 수 있는데, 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도대체 누가 알아준다고 저런 고생을 사서 할까? 그냥 지금 벌써 보니까 기둥 세우고 벽돌 쌓아도 될 것 같은데 언뜻 보기에도 너무 답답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저렇게 깊이 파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는데, 저렇게 깊이 파지 않아도 충분히 튼튼하게 잘 버틸 수 있는 집을 지을 수 있는데, 저렇게 깊이 파지 않아도 충분히 사람들이 쉴 수 있고 안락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을 지을 수 있는데 저 사람은 참 융통성도 없이 요령도 없이 저렇게 미련하게 땅만 파고 있을까 한심스러운 겁니다. 이제 금방 겨울이 올 텐데 겨울이 오면 추워지고 따뜻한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빨리 보금자리를 만들어야 하는데 앞으로 닥쳐올 일들은 생각하지 않고 저렇게 미련하게 땅만 파서 도대체 언제 집을 완성하려고 저럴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옆에 있는 사람은 그런 주변의 소리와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여전히 땅만 파고 있습니다. 마치 땅을 파는 그 삽이 바위에 부딪힐 때까지 땅만 파는 거예요. 이 사람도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집이 무너지지 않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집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단단한 바위에 삽이 부딪히고 나서야 거기에 기둥을 세웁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배나 시간을 소모했고 다른 사람보다 배나 힘을 썼습니다. 겨우 기둥을 세우고 옆을 둘러보니까 이미 다른 사람들은 다 집을 완성하고 실내 인테리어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조금 더 실용적이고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안락하고 조금 더 쾌적하고 조금 더 화려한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이미 벌써 인테리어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집을 짓는 그 일들을 날림으로 공사했다는 것도 아니었어요. 이 사람을 지금 실내 인테리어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는 이 사람을 향해서 단순하게 게으르다고 나태하다고 되게 집을 어, 약하게 지었다고 대충 지은 사람이라고 판단할 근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쩌면 상황에 맞게 훨씬 더 실용적이고 아늑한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는 이 사람, 비옥한 땅 위에 집을 지었던 이 사람도 기초를 그 반석 위에 세운 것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생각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한 일 자체를 단순하게 게으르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쩌면 이 이상 견고하게 짓는 일들이 오히려 더 쓸데없는 소모나 낭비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두 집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기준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얼마나 큰 집을 지었는가, 얼마나 실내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편안함과 안락함을 누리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올렸는가, 얼마나 늦게 만들었는가도 아니고 바로 홍수에 견딜 수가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홍수라는 변수를 견딜 수 있는 집인가 아니면 견디지 못하는 집인가, 딱 이 한 가지의 기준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홍수만 나지 않는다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훨씬 더 지혜로운 사람인 겁니다. 홍수만 아니라면 훨씬 더 능률적이고 효율적으로 집을 지은 사람이 바로 비옥한 땅 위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람이 불고 비가 와서 홍수가 나면 이 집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났을 때를 대비해서 견딜 만한 기초 위에 집을 지었는가가 아닌가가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쩌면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서 홍수가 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우리의 기대와 희망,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 아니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홍수만 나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그 변수를 고려하지 않은 채 그저 겉치장에만 화려하게, 겉모습만 화려하게 만들었던 우리들의 집짓기, 그것이 우리의 헛된 기대와 희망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다음 세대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다음 세대가 무너졌다고 말합니다. 네, 맞습니다. 홍수가 났고 바람이 불었고 비가 와서 다음 세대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라는 홍수 앞에서, 이 쓰나미 앞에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교회와 반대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교회들이 여과 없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고 인정해야 될 만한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교회 다음 세대는 동일하게 홍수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모래 위에 집 짓기를 멈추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교회는 수백 명의 아이들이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한 방에 그 많은 아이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너무나도 귀한 우리의 아이들이 있지만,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주일 열 시, 열한 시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회 울타리 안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모였는가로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내세울 때, 그때 이미 우리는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야만 했고, 또 많은 것들을 변화를 추구했어야만 했지만, 그러나 사실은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단순하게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지금 몇 명의 아이들이 모여 있는가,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명의 영혼이, 한 생명이 하나님 앞에서 회심을 하고 그 회심한 영혼이, 아이들이 어떻게 소명자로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거나 우리가 가르치지 않을 때 이 아이들의 숫자는 굉장히 허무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처럼 홍수 한 번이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숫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부터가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보여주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고 우리 아이들에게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델로서 우리 어른들이 먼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